안녕하세요. 원성도 티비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사랑합니다. 오늘은 지도에서 보시는 대로 불가리아의 슬리벤이라고 하는 지역에 있는 크루샤레라고 하는 작은 시골 마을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 마을은 우리나라로 치면 면 단위 정도 되는 그런 작은 마을입니다. 이것이 불가리아 뉴스에 나와 있는 에, 에, 그런 화면을 제가 따온 겁니다. 음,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사람들이 다니고 차가 다니는 길인데 에, 장화를 신어야만이 다닐 수 있는 그런 길로 어, 지금 되어 있습니다. 불가리아는 겨울에 눈이 많이 오고 여름이 오히려 건조한데 에, 눈이 많이 오면은 그것이 쌓였다가 녹았다가 땅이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아, 도로 사정이 안 좋은 곳은 이렇게 웅덩이가 파이고 물이 고이고 에, 그러는가 봅니다. 에, 잠깐 둘러보시겠습니다. 그곳에 집시 마을이 있습니다. 한 오백여 명 된다고 그러는데 에, 보통 우리가 집시 마을에 가면은 딱 에, 들어오는 장면이 집시 마을 특유의 장면이 두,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막 지저분합니다. 막 여기저기 막, 어, 그런 오물덩어리, 쓰레기 덩어리가 쌓여 있고 날아다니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시끄럽습니다. 아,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이쪽에 있는 요것들이 지금, 에, 요것이, 에, 스피커입니다. 우리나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, 어, 저녁 먹고 흥겹게 이렇게 노래하고 놀 때는 그냥 뭐 술 먹고 노래하고 춤추고 이렇게 노는 게 일상인데, 아, 이 사람들은 꼭 이렇게 스피커하고 앰프를 갖다 놓고, 예, 그러고 소리를 아주 크게 틉니다. 그러고 나서 막 소리 지르고 춤추고 노래하는, 예, 그런 것이 이 사람들의 보통 일상에서 있는 생활이기 때문에, 에, 시끄러워요. 예, 그 동네 가면 대부분 거의, 거의 대부분이 어디에선가는 시끄러운 소리가 들립니다.
그곳에 에, 미쇼라고 하는 지도자가 있습니다. 한 육십 됐습니다. 아, 그곳은 터키하고 가까워서 어, 터키 사람들하고 많이 섞여 있습니다. 아, 지금이야 아, 불가리아인이지만 이전에 에, 그 민족 구성으로 봤을 때는 터키족으로 보는, 어, 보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아, 이 사람도 어, 외형이 집시라기보다는 어, 터키족에 좀 가까운 에, 그러한 집시입니다. 음, 이름은 미쇼라고 하고 또 키릴이라고 하는 이 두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. 이 사람들은 에, 그 이중 국적자이기 때문에 불가리아 국적자이기도 하고 또 어, 터키 국적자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뭐 대통령 선거라든가 무슨 국회의원 선거 같은 거 할 때 보면은 어, 터키 그 선거에도 참여하고 불가리아 선거에도 참여하고 패스포드도 두 가지를 가지고 어, 다니고 있습니다. 아, 이는 그때 에, 저기 중장비 운전을 하고 있었어요. 어, 그래서 사는 것도 어, 조금 여유가 있어 보였어요. 어, 그래서 내가 이 지역으로 사역 나가면은 나를 자기 집에 재우고 먹이고 어, 자기 차로 한 이박 삼 일 동안 어, 내가 사역하는 동안에 나를 따라다니면서 어, 사람을 만나게 하고 또 같이 예배하게 하고 또 한국과 불가리아 집시에 대하여 서로 어떤 감정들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습니다. 에, 그 당시에 이는 에, 교회는 없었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으며 어, 이, 그 각 어, 지방에 다니면서 순회 에, 설교를 하고 예배를 드리던 에, 그, 어, 전도자이었어요. 그래서 한 팔 년 전에 에, 저희가 불가리아에 있을 때 이 집에서 묵을 때였습니다. 에, 집에 이 공터가 있어서 이 공터에 교회를 지으면은 네가 이 터를 내놓겠냐 그랬더니 아, 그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그럽니다. 그래서 아, 그러면 우리 같이 기도하자 하고 여기서 같이 무릎을 꿇고 이 땅을 하나님께서 주시면 우리가 여기다 교회를 세워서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하고 기도하고 서원했던 땅입니다. 어, 신실하신 하나님이 절대로 그것을 아, 잊어버리실 수가 없으시죠. 하나님은 그 기도를 받으시고 때가 되니까 한국에 있는 어느 권사님을 통하여 어, 교회를 세우게 하십니다. 어, 이 지금은 그 교회의 시작 단계로 어, 그곳에 세웠던 임시 창고 같은 것을 지었었던가 봅니다. 에, 그것을 헐고 거기에다가 시-, 어, 교회를 짓겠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아, 잠깐 보시겠습니다. 어, 집시들의 그 사는 모습을 멀리서 볼 때는 어, 상당히 뭐 잘, 어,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집도 잘 갖춰진 것 같고. 근데 막상 그 마을로 들어가 보면은 어, 제대로 완성된 집이 별로 없어요. 다 어느 부분인가 한 군데는 다 비어 있어요. 뭐 창문을 달다 말았다든가, 뭐 그 마당을 하다 말았다든가, 뭐 이런 정도로 그냥 비 가리고 어, 그 다음에 바람 막으면은 그게 집이 되는 거예요, 이들은. 그러면서 이렇게 뭐 여기저기서 그 건축자재 같은 것들을 이제 버린 것이 있으면은 그것을 주워다가 벽돌도 쌓고 그 다음에 창문도 달고, 예, 그러면서 집을 점차 점차 아, 이어나가고 있죠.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는 건축 허가라든가 뭐 이런 개념이 없이 그저 뭐 어디서 뭐 보이면 갖다 쌓으면 되니까 그게 뭐 시에서나 이 정부에서 봐서도 그게 집이라고 볼 수도 없는 거고, 아, 이런 상태로 아, 사는 것이 대부분입니다. 지금 이 기와를 걷어내는 걸 봐도 아마 이것을 걷어냈다가 다시 에, 이제 이 건물이 완성이 되면 그 후에 기와를 하는데 쓸 것 같습니다. 에, 지금 이 집이 에, 육 점 이 미터에 칠 점 오 미터로 이 층으로 진답니다. 아, 이것을, 아, 우리 권사님은, 아, 천만 원을 저희한테 주셨는데, 에, 저희가 이 교회들이 여러 교회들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 에, 만 레바를 이렇게 책정을 합니다. 교회를 한 교회를 짓는데 그러면 만 레바 같으면 칠백만 원 정도 됩니다. 아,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또 모아서 또 다른 교회를 짓게 하고 또 이제 이렇게 해서, 어, 지금 교회를 지어 나가고 있는데, 에, 칠백만 원 가지고 육 점 이 미터, 칠 점 오 미터짜리의 이 층을 짓는다는 것은 우리로서는 쉽게 상상할 일이 아닐 겁니다. 그러나 이들은, 아, 자, 자신들만의 어떤 건축 방식을 가지고 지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아, 단지 그 교회를 짓는데 아무래도 욕심을 내고 그럼으로 인하여 본인들이 충당해야 될 그런 부담을 져야 될 것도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만, 어쨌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절대로 아, 실수가 없으시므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잘 마무리를 하셔서 아, 교회가 세워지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또 영혼들이 와서 구원을 받으시고 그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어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는 역사가 이 교회에서도 일어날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것을 믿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이것은 아, 한, 어, 한 오 년 전에 에, 저희 아내가 아, 제가 아플 때 불가리아에 가서 지도자들과 함께 에, 모여서 어, 그런저런 사정을 이야기를 하고 사역 이야기를 하고 에, 찍은 사진입니다. 이 앞에 있는 앉아있는 이, 아, 이가 아, 아, 미쇼입니다. 아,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. 제가 불가리아에서 아, 저들하고 어, 생활을 할 때 특별히 뭐 혈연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연이나 학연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어쩌다가 오다 가다 만난 사람들인데 에, 더군다나 이들은 돈이 없고 하기 때문에 그런 그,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, 아, 그 남의 것을 어, 도움을 받는 에, 그 거린의 그런 기능이 잘 발달했어요. 그 눈치가 상당히 빠릅니다. 그게 누가 돈이 있고 없는 것도 잘 알고 누가 자기, 자기네들한테 진심으로 이렇게 도와주려고 하는지도 알고 이용하려고 하는지도 알고 그렇습니다. 예, 그래서 어, 집시들을 하고 사역을 하다가 아, 당하는 예, 그 한국 선교사들이 많습니다. 예, 그러나 저는 워낙 가진 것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당할 것도 없고 또 줄 것도 없고 그럼으로 인하여 그들하고의 그렇게 막, 아, 사역을, 아, 그렇게 막 쫌지게 그 다음에 아주 밀착해서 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그저 내가 알고 있는 한국, 또 한국의 믿음, 또 그런 것들에 대한 미, 미래 전망, 또 집시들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그 과거 역사 이런 것들을 주로 이야기를 했는데 에, 많이 받아들이는 느낌이었어요. 음, 그리고 아, 제가 와서 아픈 지가 벌써 칠 년이 넘는데 하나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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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저에게서 벗어나질 않고 어, 관계를 계속 하기를 원하고 에, 그러면서 저하고 소통을 하고 있던 중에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 이렇게 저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지원을 해 주시고 후원을 해 주십니다. 하나님의 그 관심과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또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집시 노래를 조금 더 들은 다음에 끝내겠습니다.
예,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들 모두 삶 속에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